수출 실적이 있는 기업의 육십사 퍼센트가 수출 십만 달러 미만의 수출 초보 기업이라는 조사 결과가 나왔습니다. 더구나 이들 기업 세 곳 중 두 곳은 수출을 시작한 지 삼 년이 되지 않아 수출을 중단하고 있는 것으로 나타났는데요. 이런 가운데 코트라가 중소기업 수출을 위한 체계적 프로그램을 마련했습니다. 오지혜 기자의 보도입니다.
문을 열고 사람이 들어오자 씨씨티비가 자동으로 사람을 추적합니다. 상하 좌우로 움직이는 카메라와 고정 카메라가 같이 달려있는 씨씨티비는 일반 카메라 석 대의 감시 영역을 촬영할 수 있습니다. 윗부분의 카메라는 전체 영역의 움직임을 감시하고 아랫부분의 카메라는 움직이는 물체의 좌표값을 추출해 자동 추적을 시작합니다. 이 제품을 생산하는 감시 카메라 전문 업체는 국내 보안 관련 조달 시장에서 독보적인 일 위 업체로 지난해부터 해외 진출을 시작했습니다. 현재는 수출 비중이 전체 매출의 십 퍼센트에 불과하지만 이천이십 년까지 해외 매출액 비중을 오십 퍼센트로 끌어올리는 것이 목표입니다. 하지만 준비 과정이 쉽지는 않았습니다.
현지에서 제품의 어떤 브랜드보다는 그 제품의 기능의 퍼포먼스 위주로 전시를 하다 보니까 그 전시 물량도 좀 많고 그리고 전시 부스 좀 커지고 그리고 왔다 갔다 하는 것도 물동량도 좀 비용이 좀 발생을 합니다.
중소기업의 지속적인 성장을 위해서는 수출이 중요한 전략이지만 체계적인 지원 프로그램은 부족한 실정입니다. 이에 코트라는 경쟁력 있는 중소기업의 수출활동 지원을 위해 지난 구일 수출 첫걸음 지원 사업 협약식을 개최했습니다. 이번 사업을 통해 중소기업들은 전 세계 백십구 개 해외 무역관으로부터 해외 바이어에 대한 정보를 제공받고 삼십 년 이상 경력의 수출 전문위원에게 수출 성약 단계까지 일 대일로 서비스를 지원받게 됩니다.
국내 위주의 지원했다면은 앞으로는 이제 국내와 해외 무역관이 이제 같이 지원해주는 그런 방향으로 그 강화를 하고 해나가고 있습니다.
코트라는 이번 사업을 통해 오는 이천십칠 년까지 수출 초보기업 오천 개사를 지원하겠다는 계획입니다. 산업NEWS 오지혜입니다.